와, 그가 드디어 또 해냅니다. 게임 진짜 잘한다. 어, 자, 더보기란 확인하시고 여러분 아이템 매니아 혜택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 방제대로 제가 정말 많은 실험, 그리고 여러분들 템 세팅을 제가 여러 개 제가 만들어 왔습니다. 마, 다 해봤어요. 그러고 드디어 찾아냈습니다 여러분들. 자, 공개하겠습니다. 즉사주리덱. 어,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이거를 제가 봤을 때는 특허로 출원을 내면은 여러분들 보시면 놀랄 겁니다. 여러분들 뭔 느낌인지 아시죠? 어, 이거 같은 경우 어떻게 돌아가냐면 즉사가 여러분들 이 반격과 협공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자, 이 현재 상태 정보창 보면 여러분들 방어랑 받는 피 감소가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 세팅을 이런 식으로 줬어요. 어. 치와하고 웬만하면 이거 다 뺐어. 어, 뭔 느낌인지 알지? 맞겠다 받는 피감에 주리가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들. 보면은 이제 얘도 최대한 방어를 많이 올려줬어. 막기 백 퍼센트 있다가 여러분들 얘는 주술사. 음. 자, 보시면 아시겠죠 여러분들? 중요한 게 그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대충 실험해봤는데 주리가 반지를 안 바꾼 상태에서 지금 이 상태로도 해도 할만해. 근데 만약에 이 반지를 여러분들 이걸로 바꿔주는 순간 내가 봤을 때는 진짜 볼, 볼만 할 것 같거든? 이거 한번 재련해보고 안 되면은 이거 끼울 거예요 여러분들. 어, 뭔 느낌인지 아시죠? 쓰리, 투, 원. 제발. 와, 진짜 게임 끝났다. 어. 자, 갈게. 도신형으로 갈게.
열려라.
다 예상이 됩니다. 일단 줄이 뒤지는 것까지는 내 머릿속에 있어.
임무 완료.
어? 자, 말했냐 안 했냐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다고.
함께 베어내리라.
어? 자, 즉사 세 명, 즉사 네 명,
바닷속에서 사라져라.
힐.
열려라. 부활의 문. 야.
다 예상이 됩니다. 다 예상이 돼요. 어?
여신님께서
이제 상대방 메인 스킬 다 빠져가지고 여러분들 할 게 없어. 어? 자, 주리 같은 경우 사고인데 여러분들 줄이 없어도 돼. 아니, 침묵도 다 예상이 돼. 어. 머리 위에 다섯 개였던데. 어?
뇌운이 가득하군.
죄를 뉘우치세요.
야, 버티기만 하면 돼. 자, 즉사 가자. 버티기만 하면 돼.
우리 가게엔 없는 게 없답니다. 가볍게 해결해주지.
힐.
야!
즉사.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 네, 결단의 때가 왔군.
자, 칠, 육, 오, 사, 삼,
굉장한 걸 보여줄게.
이, 일, 살려!
근사하지?
이거지!
시작.
<laughs> 이거죠! 아, 도신양 뭐 있냐?
범죄 정의로 일세를 명합니다.
영멸 쳐맞아, 그냥! 어?
형을 가중시킬
내가 말했어, 안 했어? 어? 말했냐, 안 했냐? 세다고. 도신령이 여러분들 지금 현재 결투장에서 제일 세요. 어. 근데 이 덱을 상대로 이겼다? 이건 기네스감이야, 이거는 기네스부. 어?
헛!
아, 빨빨 죽어라. 어. 아, 근데 내가 진짜 실험을 해봤어. 근데 그때 좋았어. 엄청나게 좋았어, 여러분들. 여러분들 앞에만 서면은 캐릭터들이 개 쫄보가 돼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는데 어떡하냐. 어?
용의 힘을 보고 싶은가?
자, 도신양은 아래로 깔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 궁금한 거 볼게요. 방금 전에 도신양이 여러분들 팔천 점입니다, 여러분들. 야, 팔천 점에 반지의 제왕을 방금 나가 물리친 거야. 사우론이야, 이 형 지금. 앉은 자리에서 인정하시면 박수 한 번씩 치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어. 둘이 터지는 것도 이해해.
굉장한 걸 보여줄게. 어때?
나, 나는 그렇게 여러분들 빡빡한 사람이 아니야, 여러분들. 어. 이런 거는 다 이해해. 어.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
자, 협공. 자, 지금 봐봐. 주리가 뭐 하고 있는지. 주리 봐봐, 이제.
헛! 뒤바뀌지 않으니 저항은 무의미합니다.
영멸. 내가 보라고 했냐, 안 했냐. 지금 플라튼 왜 근데 영멸 안 걸렸냐, 여러분들.
시작합니다.
자, 영멸 한 놈 갖고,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
자, 두 놈 갖고, 자, 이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여러분, 게임이. 제가 괜히 좋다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진리 삼칠일칠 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어. 아, 이겼어, 이겼어. 자, 이 정도 되게, 여러분. 아니, <laughs> 진짜 다 해보고 왔다고. 어. 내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데 안, 하, 안 해보겠냐, 여러분들. 곧 뒤져요, 쟤도.
가볍게 해결해주지.
뒤지잖아. 불사? 상관없어. 봐봐. 와, 그가 드디어 또 해냅니다. 또 찾아냅니다. 자, 어떤데? 아니, 운빨이 아니지, 이거는. 방금 한 판 했는데. 아니, 실전 한번 들어가? 자, 그러면은 뭐 백날 친구창에서 이겨도 여러분들이 그 뭐 세계선 찾네 어쩌네 억까를 하시는데 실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잘 만났다. 어?
열려라 비밀의
지금 우측대기 여러분들 결투장에 소문난 점수 올리기 기계대기예요. 어? 우측대기 소문났어. 기계덱으로 점수 잘 올린다고. 이거 잡아볼게. 어.
문.
아, 펫 잘못했네?
천벌이요.
아, 잠깐만. 펫을 <laughs> 크리로 넣어야 되는데 파이크네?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아, 펫 실수가 좀 있네요, 지금. 자, 근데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일소를 명합니다.
그냥 파이크로 갈게요. 예. 변명해서 뭐하냐. 어? 그 약자들의 변명. 어? 자, 두 명. 미쳤네. 아니, 존나 세다. 어?
시작합니다.
예, 개센 거야, 이거. 어?
아, 나의 소녀 앞에선 예의를 갖추시지요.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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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주리 즉사대. 자, 누구누구 이겼죠? 자, 현재 팔천 점, 그 도신형 케이오. 어, 전투력 판독기 금동이형 케이오. 현재 결투장 점수 제조기 멜키르 방덱 케이오. 자, 간다. 야, 뭔 놈의 멜키르 방덱이 이렇게 많냐, 여러분들. 어, 플라튼 멜키르 방덱 개 많네. 확실히 좌측 덱은 버티기만 하면 이긴 덱이야. 어.
천벌이요.
와, 잠깐만, 카운터 치네.
열려라 비밀의 문. 야!
아유, 진짜 린 짜증난다, 짜증나. 어?
따라 범죄 전역의 일소를 명합니다. 나의 복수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와,
달과 함께 태어나리라.
어떤데? 잠깐만.
악을 처단하겠나이다.
어떤데?
열려라
어?
야!
아니야, 내 말이 틀리냐, <laughs> 여러분들?
지공의 벽 문을 열어.
아니, 지금 벌써 이 연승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시간 버티면 무조건 이겨. 이거 이겼어. 왜냐? 앨리스 있는데? 어? 뭐 어떻게 막을 건데? 오 초 뒤에 다 살아나는데. 벌떡벌떡 해버리는데. 어? 자, 살아납니다. 쓰리, 투, 원.
기도하세요. 여신님께서 인도해 주실 겁니다.
야,
여신의 대행대 재앙을 벌하라.
게임 진짜 잘한다. 어, 진짜 게임 잘한다. 이겼네요. 어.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못 살려. 저쪽도 살리는데 못 살린다고. 왠지 알아?
함께 태어나리라.
어떻게 살릴 건데? 영멸 걸려있는데. 아니, 어떻게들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아직도 지금도 뭐 카피 카피 뭐, 뭐 가족원 뭐 이렇게 말씀하신 이거는 누구도 쓰지 않는 덱이었고, 제가 이 챔피언들을, 영웅들을 일일이 봐가면서 개발했습니다. 어.